오늘의 주인공이 살고 있는 김해의 한 아파트.
어딥니까?
제일 먼저 취재진의 눈길을 끈 것은 앞다리에 온몸을 의지하고 있는 한 살배기 봉구였다. 그렇게 앉은 채로 잠이 든 지 몇 초나 지났을까. 버티던 앞다리에 힘이 풀리면 깜짝 놀라 잠이 깨는 봉구.
어디 아프구나.
잠시라도 다리를 굽혀 엎드릴 수만 있다면 잠자는 것이 이렇게 힘이 들진 않았을 것이다.
어디가 아파? 야,
봉구의 소망.
이게 좀 안타까운, 네, 이야기 같은데.
봅시다. 네.
앉아있는 것조차 힘들어 보이는 봉구는 하반신 마비다.
아, 마비구나. 이거 어떻게 해야 되니?
이렇게 두 앞다리만을 의지해 겨우 몸을 움직일 수 있을 뿐.
어머머.
그 덕에 쭉 뻗은 채 늘 끌려다녀야 하는 봉구의 뒷다리는 성할 날이 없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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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희한하다, 야, 참. 움직이긴 하네, 그래도. 조금.
이런 봉구를 지극정성으로 돌보는 수호천사가 있었으니
어휴, 우리 봉구 잘했어요.
아이고.
바로 이 사람 윤양이 씨다.
아유, 잘했어요. 아유.
낮기만 한 방문턱조차도 봉구에겐 큰 장애물.
아이고, 아이고.
그래도 두 앞발에 힘이 닿는 데까지 집 구석구석을 돌아다니는 걸 보면 참 호기심이 많은 녀석이다.
밥 먹는 거 보여줄까?
그래요.
봉구야.
그러다 행여 넘어지기라도 하면 누군가의 도움 없이는 일어서지도 엎드리지도 못하는 봉구.
이거 봐봐, 봉구야. 멋있어, 맛있어.
일어나지 못하네.
참 귀엽게 생겼어요.
아이고.
아유, 보고만 있어도 치가 나네.
어쩌다.
혼자의 힘으로 일어서 보려고 발버둥 쳐보지만
그러니까. 아니, 어쩌다 저랬을까요?
결국 제풀에 지치고 만다.
아, 봉구 이거 구부려봐.
운동시켜줘야겠다.
무엇보다 윤양이 씨를 더욱 안타깝게 하는 건
야,
점점 벌어지네?
봉구가 전혀 앞다리를 굽힐 줄 모른다는 사실.
봉구야.
또? 이거 왜 그러지? 왜 그러지?
전혀 발을 구부리려고 들질 않고요. 앉아서 자고 앉아서 생활을 하고 그래요.
어머머, 그래요?
왜 그럴까요?
넘어지면 못 일어나니까 심리적으로 불안하니까 더 안 구부리려고 하는 것 같아요.
아, 그렇구나.
잠도 계속 앉아서만 자요.
야, 그럼
앉아서만 잔대요, 잠도. 저 피곤해서 어떻게 저러고. 아이고.
아, 어떡해.
어머머.
그래서 봉구의 두 눈은 부족한 잠으로 늘 붉게 충혈되어 있다.
그렇구나.
이런 봉구가 윤양이 씨 집에 오기까지는 사연이 참 많았다.
참.
윤양이 씨를 만나기 몇 개월 전, 봉구는 박스에 담겨진 채 어느 아파트 주차장에 버려져 있었다. 주차를 하다가 우연히 봉구를 발견한 여자는 키워볼 생각으로 봉구를 집으로 데려갔다. 하지만 봉구는 걷기는커녕 제 몸 하나 가누지 못하는 하반신 불구였고 가족의 심한 반대에 부딪힌 여자는 봉구를 키울 수가 없게 되었다.
아, 어떡해.
힘들어한다.
결국 여자가 봉구를 안고 찾은 곳은 한 동물병원. 그녀의 선택은 봉구의 안락사였다.
그렇지 보면은
그런데 자신의 운명을 눈치라도 챈 걸까?
너무 힘들고.
아, 어떡해.
그날따라 병원 밥도 잘 먹고 변도 잘 가리는 봉구를 도저히 안락사시킬 수 없었던 병원에선 동물학대방지연합회에서 활동을 하고 있는 윤양희 씨에게 구조를 청했던 것이다.
여보세요. 거기 동물학대 방지 연합회죠?
연락을 받고 동물병원을 찾은 윤양희 씨. 봉구를 본 순간 눈을 뗄 수가 없었고
예뻐서.
죽음의 기로에 서 있던 봉구는 윤양희 씨와의 만남으로 다시 새 삶을 찾게 된 것이다.
보세요. 이렇게 눈이 이쁜데 이렇게 맑고 순수한 눈을 가진 아이를 어떻게 죽여요. 단지 장애견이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몸이 아픈 것도 아닌데. 그래서 제가 이제 이렇게 데리고 기르게 됐어요.
그러게요.
아이고.
글쎄 뭐 아프지 않으면
응. 응.
네.
갈 곳 없었던 봉구를
그렇게 해주셔도 되죠.
아,
사랑으로 품어준 윤양희 씨. 그런 마음의 보답이라도 하듯 봉구의 눈은 늘 윤양희 씨를 향해 있다. 그저 봉구가 해줄 수 있는 건 이렇게 열심히 따라다니며 마음을 보여주는 것뿐.
아유, 근데 볼 때마다 속상하겠네.
어쩌면 장애란 이유로 다시는 버림받고 싶지 않다는 표현인지도 모른다.
그러게요.
여기저기 움직여 다니긴 하지만 봉구는 앞발을 전혀 굽히지 못할 뿐만 아니라 고개조차 숙이질 못한다.
맞다.
덕분에 봉구의 밥 주는 일은 윤양희 씨에겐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몫이 됐다.
뺏겼어.
무엇보다 윤양희 씨가 신경 쓰는 일은 봉구의 재활 훈련.
봉구야, 자.
하루 종일 봉구 곁에 있을 수만은 없기 때문에 시작하게 된 것이다.
사료 올려.
항상 훈련의 기본은 먹이부터.
그렇지, 먹여야지.
본인이 저기까지 가야지.
가야지, 가야지.
그쵸.
앉아선 고개 숙여 먹을 수 없기 때문에 누워서라도 먹으란 얘기다.
먹네 그래. 저게 소화가 되나?
자, 잘 먹었어요.
그 다음엔 고개 숙여 먹기 훈련.
다음 2단계.
처음엔 아예 시도조차 하지 못했던 봉구가 이젠 제법 중간 단계까지 고개를 숙인다.
아유, 먹었다, 먹었다. 아유, 잘했어요, 봉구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야, 이건 어렵다.
이번엔 마지막 단계.
봉구야, 거기 있네.
저걸
화이팅!
몇 개월을 해왔건만 슬금슬금 윤양희 씨 눈치만 살피는 모양이 아직은 무리인 듯하다.
조금 더 굽혀서 괜찮지 않을까?
아, 그래도 저런 걸 만들어 주신 것만 해도 대단하시네요, 저분이.
못 먹고 있어.
봉구야, 이걸 이제 구부려야지. 혼자 밥도 먹고 혼자 잠도 자지.
봉구가 제일 싫어하는 엎드리기 훈련.
봉구 구부려보자. 어이, 싫어.
봉구만큼이나 윤양희 씨는 이 시간이 힘들다.
아,
오랜 시간 동안 굽힌 적 없는 뻣뻣한 봉구의 앞다리가 쉽게 구부러질 리 만무하고
봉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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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이고, 미안해.
어머,
아이고, 아픈가 봐. 미안해, 미안해.
역시 이번에도 실패.
정말 싫대.
지금 막 쭉 펴고 구부려보자, 알았지?
봉구가 너무 긴장한 탓일까?
여기 힘 빼봐봐, 봉구야, 이거.
애기처럼 누워서
응?
저렇게
자, 간다.
재워야겠네?
구부러지네.
봉구야, 네.
조심스럽게 다시 한번 시도해보는 윤향희 씨.
이번만큼은 성공하고 싶은 마음이다.
아유, 힘도 세. 봉구이 착해, 봉.
힘도 세.
그런데
봉이 착해, 봉이.
야, 저렇게 하네. 아이고. 이야.
아이, 됐다, 됐다. 봉구야, 어떡해.
드디어 성공!
완전히 감동.
하반신 마비 후 처음으로 앞발을 핥아보는 봉구.
아유, 몇 년 만에 핥아보니 네가 네 아빠를.
아.
아유, 봉구야. 아유. 아유, 봉구야.
눈이 정말 빨갛다.
지칠만도 한데 제 발을 핥는 봉구를 보고 더 힘이 솟은 윤양이 씨.
잠을 못 자니까.
곧이어 앞다리 근육 강화 운동에도 나섰다.
하나, 둘. 또 방방이고 이렇게 그지? 소리가? 하나, 둘, 셋, 넷.
한 걸음 한 걸음 발을 떼어놓을 때마다 힘들어하는 봉구를 보니 윤양이 씨도 마음이 편치만은 않다.
하나, 둘.
힘들겠다.
아휴, 봉구야, 내가 더 힘들어.
어.
<laughs>
정말 고마워요.
진짜 고마워할 거예요.
윤 씨는 퇴근 후 항상 봉구에게 물 마사지를 해준다. 혈액순환에 좋다는 수치료.
아.
봉구의 마비된 다리를 고쳐보고자 여기저기 수소문하며 얻어낸 윤 씨만의 방법이다.
아, 진짜 가족처럼 돌봐주시네요. 너무 고맙네요.
잘하시네.
마지막으로 마비된 다리 근육 풀어주기.
아이고.
행복하다, 그죠?
그러니까 봉구가 참.
이렇게라도 해서 마비된 봉구의 다리가 나아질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봉구가 가진 이 모든 장애 원인은 바로 마비된 다리 때문이다.
이 봉구 눈을 보고 도저히 그냥 둘 수가 없어갖고 제가 이제 휠체어를 만들어주고 싶어서요. 그게 원이었거든요. 제 소원이고. 그래가지고 제 개인적으로 나름대로 이제 여러 군데 알아봤는데 도저히 혼자서는 불가능하더라고요.
그래요? 저희 그 주주클럽에서 한번
우선 제작진은 봉구의 상태를 다시 한번 정밀
예전에 그랬죠. 네.
해본 적이 있죠.
검사해보기로 했다. 혹시 정확한 원인을 안다면 지금 상태보다 더 호전될지도 모른다는 희망 때문이었는데.
봉구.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부분이 이제 형성이 덜 되어 가지고 휘게 된 것인데, 이런 봉구 같은 경우는 선천적으로 연골이 이형성되었기 때문에 이렇게 굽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진단 결과 봉구는 선천적 척추장애로 밝혀졌다.
아이고.
무엇을 기대했던가. 윤양이 씨는 눈물이 먼저 앞을 가린다. 과연 봉구의 운명은 어떻게 될 것인가. 며칠 후 제작진이 봉구와 함께 찾은 곳은 의료보조기 제작업체.
예, 어서 오십시오. 예, 어서 오십시오. 예, 일로 좀 앉으십시오.
예, 이런 식으로 지가 편하게 이게 발을 디딜 수 있어야 되는데 그래서 만들었어요.
프로답게 봉구의 상태를 치밀하게 확인해보고
이렇게 좀 걷다 보면 나중에 좀 높일 수도 있어요.
예.
봉구와 같은 하반신 마비는 처음 보기에 이것저것 신중하게 훑어보는데
만들어 주시는구나.
네.
과연 어떤 휠체어가 척추장애가 있는 봉구에게 가장 적당할 것일까? 휠체어 제작에 앞서 우선 의족이 가능한지 시험해 보기로 했다. 힘없이 끌고만 다니던 봉구의 뒷다리가 의족의 힘으로 바로 설 수 있을는지 그 어느 때보다도 윤양이 씨는 긴장이 된다.
예.
낯선 사람들의 염려 속에 의족을 하고선 봉구.
지금
그러나 봉구는 한 걸음도 제대로 옮기지 못한다.
안 되는구나. 되나? 안 되나?
힘이 너무 없어서 도저히 그런 방법은 안 되겠네. 이게 지 맘대로 움직입니다.
예.
이 밑에 다리 형식으로 만들어서 바퀴를 달고 앞다리를 가지고 이렇게 끌고 가는
아이고, 아이고.
예.
이런 방식으로 만들어야 되겠죠.
좀 낫죠, 그게. 애기다, 애기.
곧바로 휠체어 제작에 들어갔다. 희망을 싣고 달리는 한 생명의 다리를 만드는 것이기에 손길 하나하나에 정성이 들어간다. 일주일 후 제작진이 찾아갔을 때 봉구는 상당히 호전된 상태였다. 뒷다리의 감각도 더 좋아진 듯하고
그래도 조금씩 움직인다.
저게 제 이불인가 봐요.
네.
스스로 제자리를 찾아가 앉을 수 있게 된 것이다.
이야. 이야.
봉구야, 봉구야,
그 뒤엔 윤양이 씨와 봉구의 보이지 않는 노력이 있었다.
봉구야, 빨리 와.
휠체어 적응.
쉬지 않고 연습하는 봉구.
맞아, 더 무거운 걸 끌어야죠. 그래야 휠체어를 쉽게 끌지.
이제는 휠체어를 타기 위한 적응 훈련까지 하는 중이다.
봉구야, 어휴, 어휴, 어휴. 봉구야, 가자.
윤양이 씨가 나름대로 고안해낸 훈련 방법이긴 한데 어설픈 탓인지 봉구는 할 때마다 넘어지는 어려움을 겪어야만 한다.
뭐지? 스카시테이프?
아유, 아유, 참.
그러나 휠체어를 타기 위해선 반드시 겪어야 하는 통과 의례.
지쳤어.
과연 봉구는 휠체어에 적응을 할 수 있을까?
그렇게 좀 잘.
드디어 봉구의 휠체어가 완성된 날.
조금만, 조금만.
많은 시행착오 끝에 정성스레 만들어진 봉구의 새 다리 완성.
우와.
뭘까 저건 어떻게 할까?
생전 처음 타보는 낯선 휠체어가 봉구에게 또 다른 세상을 안겨줄 수 있을는지.
수레처럼 됐네, 수레.
설레이는 윤양이 씨 마음만큼 봉구도 긴장한 듯하다.
이제 긴장했네.
긴장했어.
콧물 막 흘리잖아.
그래도 좀 안정돼 보이는데, 저러니까?
이리 와, 봉구야, 이리 와.
윤양이 씨 봉구를 불러보는데 과연 봉구는 휠체어를 잘 탈 수 있을까?
와.
성공적이다. 날개라도 단 듯 거침없이 가는 봉구. 이제는 앞발의 모든 것을 의지하지 않아도 땅에 다리를 끌고 다니지 않아도 된다. 신이 난 봉구, 그리고 봉구보다 더 신이 난 윤향희 씨.
오, 진짜 잘 다니네.
내리막길은 조금 위험하겠다.
아이고,
자신의 새 다리를 자랑이라도 하려는 듯 봉구는 달리고 또 달린다.
아, 얼마나 좋을까요?
진짜 신났어, 진짜 신났어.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휴 이뻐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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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라. 아유 기특해, 아유 기특해. 아유 장하다 우리 봉구.
참고 또 참아내야만 했던 고통의 시간들. 창공을 나는 새도 단단한 알을 깨고 나오는 아픔 뒤에 가능하듯 봉구에게도 알을 깨는 시간이 필요할 것이다.
아, 너무.
장애를 딛고 세상을 향해 내던진 봉구의 힘찬 도전은 이제부터 시작이다.